안녕하세요. 즐거운 추석 연휴 보내셨는지요? 전지적 조합원 시점 오랜만에 특별판으로 인사드립니다. 공동체 아이티 사회적협동조합이 시월 말일로 혁신파크 시대를 마감하게 됩니다. 이천십육 년 창립 시 첫 사무실은 서울 오십 플러스 재단 서부캠퍼스 공용 공간이었습니다. 이 공간에서, 어, 창립총회를 하고, 어, 아주 초기에 여러가지 일들을, 어, 좋은 조건에서, 어, 진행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 후 서울혁신파크에 입주하기 위해서 대기하다가 이 공, 어, 예정됐던 공모 시점과 저희 그 나오는 시점이 맞지 않아서 잠시 자매단체인 비영리 지원센터의 공간을 함께 쓴 적이 있는데요. 안정적인 공간이 조직활동이 얼마나 중요한 요소인지, 어, 실감하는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예. 이천십팔 년 영등포구 사회적경제지원센터에 입주하게 되면서 다시 재정비를 하고 조직을 성장시킬 수 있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조직 규모가 많지 않, 아, 크지 않았기 때문에, 어, 이만한 공간으로도 충분하다 생각을 했는데요. 저희가 조직이 이제, 어, 발전하면서, 어, 그 공간만으로는 부족함을 느끼게 됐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서울혁신파크에 입주를 시도하게 되었습니다. 마침내 이천이십 년 서울혁신파크에 입주하는 데 성공해서요. 어, 꽤나, 아, 넉넉한 공간을, 어, 저렴하게 쓸 수 있게 됐는데요. 어, 저희는 또 중소기업이고 또 사회적 기업이기 때문에, 어, 이중 할인을 받아서 더 저렴한 공간을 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다시피 다양한 조합원들이 이 공간을 서로 같이 이용하면서 다양한 교류할 수 있는, 어, 상시 교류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혁신파크에 있으면서 조합원 수는 백을 달성했고요. 다양한 조합원들이 실험적인 활동을 할 수 있었고 코로나십구의 영향을 최소화하면서 버텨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던 이천이십이 년 서울시가 혁신파크를 폐쇄하고 대규모 상업시로 재개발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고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일로 기존에 입주했던 단체들의 모든 이용기간을 재조정해서, 어, 내보내겠다는, 어, 계획을 발표하게 됩니다. 그 저희도, 어, 원래는, 어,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까지로, 어, 일 차 거주 어, 입주기간이 어, 완료됐고요. 어, 일 년 연장을 통해서 원래 올해 말까지는, 어, 이용이 보장되어 있, 있었고요. 그 다음에 한 번 재응모가 가능했기 때문에 그 이후 이 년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거였는데 올해 시월 삼십일일로, 어, 뭐, 어, 모든 이용이 종료되고 그 뒤가 없어지게 됐습니다. 저희도, 어, 많은 단체들처럼 혁신파크 부근에 새로운 저렴한 사무실을 알아봤고, 어, 가까운 곳에, 어, 괜찮은 사무실을 하나 알아보는 데는, 어, 성공을 했습니다.
단독 사무실로 이전하게 되면 아무래도 그 혁신파크라는 좋은 플랫폼에서 어, 누릴 수 있었던 것들이 많이 없어지면서 모든 걸 다 직접 관리를 해야 되고 어, 책임질 게 많아지고 비용도 할인이 없어지기 때문에 늘어날 것입니다. 예, 사실 좀 많이 늘어나게 되긴 하는데요. 그만큼 뭐 자유도가 높아지고 또 이제 어떤 뭐 공용 공간, 어떤 어떤 그 공공의 제공하는 공간이 아닌 단독 그 공간을 쓰게 되면서 자립을 했다고 하는 그런 의미도 갖게 될 것 같습니다. 이 새로운 공간을 만드는 과정에 당장 그 단기적으로 그리고, 어, 그리고 유지하는 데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합원들의 참여가 좀 필요한데요. 협동조합은 조합원의 출자로 자본을 만들게 됩니다. 이 자본을 운영자금으로 쓸 수 있지만 어떤 뭐 시설을 확충하고 공간을 마련하는 이런 용도로 주로 활용하게 되고요. 일상적인 그런 유지 비용은 조합원들의 사업 참여와 여러 가지 어, 측정되지 않는 자원활동 등으로 어, 비영리 법인인 사회적협동조합은 어, 유지가 가능하게 됩니다. 코로나십구로 어, 힘, 다 힘든 일 겪으셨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좀 이제 끝나가나 싶었더니 여러 가지 좀 정치 성향이 안 좋아졌죠. 그래서 뭐 저희 조합만이 아니라 모든 사회적 경제 조직, 비영리 법인들이 어, 좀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뭐 언제는 좋았습니까마는 뭐, 예, 더 어려워지고 있는 중이죠. 그래서 이런 시기에 사실 버티는 수준이 아니라 오히려 이런 기회에 정말 좀 과감한 새로운 도약으로 어, 온전한 스스로 힘으로 설 수 있는 그런 시기로 나아가는 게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도약을 이루고 어, 설립 초기에 꿈꿨던 협동의 장을 어, 이제는 좀 만들기 위해 어, 지금까지는 사실은 나아질 거야 나아질 거야 버티다 보면 희망 생길까 이런 식으로 좀 버텨온 의미가 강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외부 환경이라는 게 그냥 좋아지는 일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스스로 우리 처음에 기대했던 것을 만들기 위해서는 다시 한번 어, 처음 우리가 만들 때 가졌던 뜻을 어, 되돌아봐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모든 조합원들께서 한 구좌 이상의 추가 출자를 해주셔서 새 공간을 위한 자금 마련에 기여를 해주신다고 하면요. 어, 아, 이게 원래 <laughs> 아, 이 크로마키를 잘못 썼는데요. 네. 협동조합의 의미를 새롭게 확인하고요. 어, 조합원 중심의 조직활동이라는 기본 들어갈 힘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원래 배경 이미지가 그 새싹이 나오는 뒤에 녹색 배경인데 녹색을 크로마키로 인식을 해가지고 제가 어, 나오게 됐네요. 예. 아, 특별 출자는요, 처음 가입하셨을 때처럼 조합 출자 계좌 아이비케 기업은행 삼공일 공육육팔 공사공일 공이오로 오만 원 단위로 입금해 주시면 됩니다. 네. 어, 사실은 뭐 여러 가지 그 방법을 강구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책임지는 입장으로서 임원들이 결의하는 것도 있고요. 여러 가지 비상수는 강구되어 있는데 말씀드린 대로 조합원의 출자로 이런 위기를 극복하고 기본적인 자, 어, 시설들, 자산, 어, 부동자산을 만드는데 쓰는 게 좋기 때문에 아, 먼저 이렇게 요청을 좀 드리게 된 것입니다. 네.
네, 그래서 꼭 오만 원 하실 필요는 없는데요. 부담 갖지 말고 참여하는 데 의미를 두시고, 예, 오만 원 단위로 예, 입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 모두가 어려울 때일수록 예, 공동체를 통한 문제 해결 발전이 중요하죠. 어, 제가 이제 출전이 기억이 안 나는데요. 인상 깊었던 것 중에 그런 게 있어요. 그 예전에 아프리카였던 것 같아요. 그 대기근이 일어나서 여러 가지 촌락 공동체들이 다 이렇게, 어, 이제 막 붕괴되고 그래서 난민이 많이 생겼는데, 그 난민이 생긴 곳들은 여러 가지 새로운 그 다른 공동체로, 어, 좀 도움을 요청하러 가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은 모두가 어려우니까 대부분의 공동체들이 문을 닫고 받아들이지 않았대요. 근데 한참 지나고 나니까 어떤 공동체가 결국 생존을 했냐면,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난민들을 받아들이고 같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한 곳들은 결국 살아남았고, 어, 당장의 어려움 때문에, 어, 그냥 각자 생존을 도모했던 조직, 개인, 정말 공동체 등은 결국 살아남지 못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보고 어, 감명 깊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시대는 다 자립을 한 다음에 여유가 생기면 남을 돕고 참여하고 이런 느낌이 강한데요. 저는 오히려 어려울 때일수록 어, 공동체를 통한 어떤 비전을 찾고 문제를 어, 협동으로 풀어가는 게 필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가능하신 만큼 조금씩만 힘을 보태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조합원의 교류와 협력을 촉진하는 역할을, 어, 더욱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힘든 와중에도요, 조합원 모임, 어, 몇 번을 통해서 뭐 교육위원회도 만들고요, 어, 여기도 신규 조합원 교육이라는, 어, 당연히 했어야 했지만 못했던 것도 처음 하는 그런 성과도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인사드린 전지적 조합원 시점은, 아, 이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예, 준비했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